맵다고? 먹어봤어?
음, 달콤한 냄새. 너 소세지 먹을까? 됐다, 이제 섞였다.
아, 되게 세게.
엄마, 나 오늘 도장 두 개 지켜버렸어.
왔어? 오늘 수학 시험은 잘 봤어?
수학 시험? 어.
어떤 거 같아?
너비도 나왔어. 그 너비에 하는 거.
너비 뭐야? 이렇게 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?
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하고 몇 하고.
아, 그거 나왔어? 그래서 그래서 그거 맞았, 맞은 거 같아?
그다음에 어? 응? 어 아니 틀린 거 같아. 이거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거의 없어지면 안 돼.
왜?
그거 있어야 돼.
이런 것도 줬어?
응. 조립하라고.
나 가질래 다.
다시.
이거 천국의 의자 아니야? 이거 이거 여기 앉을 수 있겠어?
아니, 이렇게 내리면 돼.
응? 여기까지밖에 안 돼?
앉아보라. 자, 앉아봐.
자 이제
앉아봐. 여기 앉아보라고. 어, 대봐, 등 대봐. 어때?
딱 좋아.
딱 좋아. 자, 꽂아.
에헴 에헴.
움직여봐. 좋았어.
어? 엄마, 어. 땅콩 먹고 생각해볼게.
아, 뭐야?
너 배 아직 안 불러놔.
뭐야? 락커냐고.
라커가 뭐야?
락하는 사람.
락, 락이 뭐야?
에스씨피?
에스씨피 삼공구?
만들어. 어떻게 만들 건데?
어? 아니다, 에스씨피 삼삼이 아니라 에스씨피 삼공구. 다음에 만들어.
올라가니?
아니.
안 올라가? 올라가?
응.
거기 갔다 와도 돼?
갔다 올 거야? 아, 뜨.
아, 뜨? 아, 뜨거?
안 먹을래. 이렇게, 이렇게. 이상해. 아, 아빠 이거
아이고.
내가 간을 또 잘 보는 한 입, 한 입 먹고 간을 한번 보고 싶은데. 한번 간을 보고 싶어.
일단 먹어.
진짜 떡이 맛있네.
음.
맛있다.
엄마 떡꼬치 집 하나 만들어. 내가 차 사줄게.
뭘 사줘?
차 사줄게.
차?
응, 순대 그거 하는 그 차처럼 사줄게, 내가. 왜? 안 할 거야? 이거 내가 먹어도 돼?
몰라, 너 먹어.
응, 나이스. 이거 두 개 다 내가 먹어도 돼?
음.
나이스.
오. 올라갈 때는 우리랑 같이 올라오면 되지.
진명이랑도?
오빠는 모르겠네, 올 때 안 오지?
할머니 어딨어 지금?
집에.
푸딩도 같이 먹자.
나 먹으라고 사다 준 거 아니야? 왜 같이 먹대?
응?
음. 연아, 여기 밑에 캐러멜 시럽 있는 데랑 계속 같이 먹어야 돼.
나도 먹어볼래. 아, 내가 골랐는데 맛있어?
음. 토마토인가?
그런가? 나는 이거 먹어볼게. 내 빵 큰 거.
조금 먹어봐. 음.
응, 이 소금빵도 있었어 그냥.
맛있다.